문재인 후보. 예, 문재인 후보. 좀 비판적으로 털어야 되니까 이거 칭찬해봐요. 칭찬하면 채널 돌아가. <laughs> 예, 문재인 후보.
예.
대세론 계속할까요?
대세론이 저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아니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게 객관적으로 하면 재미가 없어요.
예. 예. 예.
희망사항도 막 섞어, 섞어도 돼.
예. 예. 아, 그냥 댓글 올라오시면 어떻게 하실, 할, 어?
<laughs> 까이는 거지 뭐.
저희 방송 인생에 그러면 책임지실 거예요, 그러면? 예?
<laughs> 아니 그럼 객관적으로 해요.
예? 저는 예, 블랙리스트 올라갈 수 없으니까.
그래서 그래 희망상 희망사항은 살짝 놓.
예. 아니 뭐 문재인 후보가 유리한 건 맞아요. 현재 스코어 유리한 거 맞고 안철수 후보가 굉장히 올라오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그래서 지금 실질적인 양자 대결이 될 거로 보는데 실질적인 실질 그러니까 인위적인 연대는 없더라도 실질적인 거는 무난 그의 대결이 될 거로 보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판은 문재인 후보에게 유리하다라는 거죠.
실질적. 음. 아하. 예.
그 왜 그러냐면 기본적으로 지금 문재인 안희정 아니 죄송합니다.
예.
안철수 후보가 올라오는 이유 중에 하나가 예.
안희정 후보를 지지하셨군요.
안철수 후보가 올라오는 안철수 후보가 올라오는 이유 중에 하나가 중도 보수층의 어떤 지지 아니겠습니까?
<laughs> 예. 음, 그렇죠.
근데 사실 이제까지는 문재인 후보의 지지자들이 크게 결집하는 모양새는 아니었어요. 왜? 어차피 우리가 먹어. 이거 아니었습니까?
음.
근데 사실은 문, 안철수 후보가 치고 올라오면 올라올수록 문재인 후보의 지지도자들의 결집도도 굉장할 거거든요. 선거 막판 되면 결국은 구도 싸움의 지지도의 결집도입니다.
충성도.
예, 그렇다고 봤을 때 안희정 아 안철수 죄송합니다.
예.
아 자꾸 안씨들이 그냥 헷갈리네. 예. 그러니까 안희정 후보랑 안철수 후보 똑같았다는 거죠. 안희정 후보도 사실은 내부적으로 결집도의 문제가 있었었고 안철수 후보도 결국 이제 중도 보수층의 표심을 끌어들여야 되는데 특히 보수층의 표심이 어 나 문재인 후보 되는 거 너무 싫은데 그러니까 안철수 후보를 찍자라고 마음은 먹지만 실질적으로 가서 쿡 찍는 이 결집도에 있어서 좀 차이가 난다고 보면 아직 아 그건 충성도는 문재인 후보 쪽이 높죠.
아. 음. 예. 차이가 나, 나면 어디에 충성도는 더 높다고 봐요? 문재인 후보 쪽이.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문재인 후보가 유리하다 구도상.
예. 예.
다만 변수는 제가 보고 있는 변수 몇 가지는 있어요.
예. 그 변수를 얘기해 달래요.
변수, 변수 얘기요?
예.
첫째는 티비 토론이죠.
음, 티비 토론.
왜냐하면 이번에는 티비 토론이 굉장히 사실은 좀 검, 세게 붙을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 이천십이 년 때 우리가 실패하지 않았습니까?
음.
그래서 이 난리가 났잖아요. 그럼 이제 유권자들의 검증에 대한 얘기들이 있을 거고. 그런데 사실은 예선 때 티비 토론을 보면 안철수 후보의 티비 토론 능력을 하는 정책에 대한 준비, 그다음에 문재인 후보의 준비 상황들을 봤을 때, 객관적으로 봤을 때 제가 봤을 때는 문재인 후보가 안철수 후보 감당하기 쉽지 않을 겁니다.
예. 음. 객관적으로 비교했을 때. 예.
전 그렇게 봐요.
아, 알겠습니다.
그게 하나 있는 것도 두 개 더 있는데.
예. 아, 그건 또 이따가, 좀 이따가.
이따 할까요?
예, 쫙 하면 이 채널 돌아갑니다.
네. 네, 그렇죠.
자, 이수희 변호사님.
저는 그 문재인 후보의 마음은 말년병장의 마음이 아닐까. 예, 뭐, 아, 시간이 빨리 가라.
아, 빨리 가라, 시간.
그리고 어차피 나는 된다.
아하.
다만 이제 그 뭐 그렇다며요.
음.
떨어지는 낙엽도 조심해야 된다. 말년병장은.
말년병장 때 군대 갔다 오셨어요?
그러니까 아, 그래도 얘기는 워낙 많이 들었죠. 주변이 거의가 남자니까. 그러니까 설화 같은 거 있죠. 누구 하나가 이제 그 삐끄덕하는. 예, 그런 설화를 조심한다든가 뭐 이런 부분이지 구도가 지금 특히나 중도 보수층에서 불, 그 분열이 일어나는 구도기 때문에 어, 문재인 후보 측에서는 그렇게까지 걱정하지는 않을 것 같다.
그렇죠. 음. 음.
다만 지금 이제 안철수 후보에 대해서 약간 띄워주는 분위기는 기분 나쁘다 어, 있는 거지.
예. 음.
그게 신경 쓰인다기보다 기분 나쁘다 이런 거지.
기분 나쁘다. 어허. 예.
그게 뭐 아, 대세에 지장을 준다. 저는 그렇게까지 생각하고 있진 않을 거다.
아, 문재인 후보의 대세로는 안 꺾일 거다.
저는 문재인 후보 대세가 아니라 대세론이 아니라 저기 정권 교체의 대세론이라는 거죠.
예. 지금 이 흐름. 정권 교체의 대세론.
그러면은 정권 교체에 대해서 그러니까 정권 교체를 꼭 해야 된다는 쪽은 문재인 후보 쪽으로 갈 것 같고 다만 이제 뭐 안정감이 좀 걱정이다.
예. 음.
그러면은 뭐 안철수 후보도 괜찮지 않느냐라는 사람들이 이제 안철수 후보 쪽, 그러니까 후보 적합도에서는 외려 안철수 후보가 여론조사에 보면은 문재인 후보보다 앞서요. 후보 적합도에서는.
아하. 예.
그런데 민주당과 국민의당이라는 정서 차이가 좀 있고, 그다음에 아, 안철수 후보가 갖고 있는 좀 보수 이미지 이런 것들이 정권 교체라는 그 프레임에서 뭐 이렇게 확 쏠리는 느낌은 안 든다는 거죠.
예. 예.
이제 그 느낌 자체가 그게 안정감일 수도 있지만 한편으로 정권 교체에 대해서는 좀 그 확 바뀐 느낌이 좀 안 든다는 거죠.
예.
뭐 그런 것들이지 저는 문재인 후보에 대한 뭐 절대적인 대세라기보다 그러니까 민주당의 후보가 다른 후보가 됐다 하더라도 이 지지율은 나오지 않겠냐.
예. 아하. 정권 나오지 않겠냐. 알겠습니다. 자, 단문 오십 원, 장문 백 원에 유료 문자 샵 일공삼오, 샵 일공삼오. 이따가 읽어주세요. 이거 뭐야? 피디가 왜 나와 여기. <laughs> 일사일이 오늘도 변함없이 봉도사님 뵈러 왔어요. 정치 이야기 쉽고 재밌게 잘 풀어주시니 좋아요. 김정실님, 정치 하나 모르는 일 인 정봉주 정치쇼 시간만 기다리고 있단께요. 전라도 영광 비오네요. 시원합니다. 자, 하늘엔 평화, 땅에는 영광, 바다엔 굴비입니다. 이진경, 개구장이 봉도사님 매일 딸기 포장하면 이 시간만 기다립니다. 귀농 오 년차 농부네요. 저희 신랑이 놀랍니다. 저 이러다 정치에 눈 뜨겠다고요. 어, 정치에 관심 있어야 됩니다. 자, 두 분 말씀 듣고
네. 저는 뭐 대신에 이런 얘기보다도 누군지 얘기를 해야 돼요?
누군지 얘기해야 돼요. 예, 양언니 양지열 변호사입니다.
아, 예, 예, 양,
왜냐면 목소리 갖고는 잘 모르거든.
그, 그럴, 그럴까, 양, 양지열입니다.
누구예요? Who are you?
<laughs> My name is 양지열.
언니 양.
<laughs> Sister 양.
<laughs> 자, 말씀하시죠.
아니, 그러니까 문재인 대세론을 저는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좋다와 싫다의 대결. 그러니까 어떤 말씀이냐면 좋다와 싫다의 대결.
아,
어떤 말씀이냐?
어, 준비된 워딩 같아.
아, 그래요? 어, 잠깐 두 분, 아니, 두 분 얘기할 때 계속 머리 굴렸어요.
어, 아니면 느닷없이, 느닷없이 준비했죠.
사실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될까.
아, 예.
오늘 아침에 다른 방송을 듣는데 이혜훈 바른정당 의원이 예, 유승민 의원 이제 후보 유승민 후보를 모시고 대구를 갔는데 대구 분들이 서문시장에서 그런 얘기를 하더래요.
예. 아, 좋다와 싫다의 대결이다. 예. 예.
아, 유승민 찍고 싶어도 문재인 될까 봐 못 찍겠어.
네. 어허.
안철수 찍을래.
이런 얘기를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문재인 후보의 지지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지난 십이월 뭐 탄핵정국부터 해서 계속해서 변화이 별로 없어요.
음. 예.
그게 외연 확장이 안 된다는 약점으로 들기도 하지만 좋아하는 분들은 변함없이 좋아한다는 얘기인데 안철수 후보 같은 경우는 다 아시겠지만 당연히 반기문 사무총장으로서 건너갔다가 황교안 권한대행 갔다가 안희정 지사 갔다가 왔다가 온 거예요.
충성도가 높다. 음. 안희정 지사 갔다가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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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종점에 온 거죠.
예. 예, 문재인 후보가 싫다 이런 식의 지지율이란 말이에요.
음.
그러면 과연 이게 얼마만큼이나 좋다와 싫다로 갔었을 때 양쪽이 결집을 할 것인가. 게다가 잠깐 말씀을 나눴지만 안철수 후보 같은 경우 최대의 약점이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영남권에서조차도 문재인 후보의 반대의 어떤 입장으로서 이분을 보고 있단 말이에요.
예. 예. 예.
그러면 지금 근데 공교롭게도 어찌됐든 구야권의 중심인 호남에서 안철수 후보는 나오셨단 말이에요.
음.
주변 분들도 다 그렇게 돼 있고.
아하.
그러면 과연 그 인원이 자꾸만 들어오면 기존에 있던 적극적으로 구야권을 지지하던 분들이 계속해서 안철수 후보를 지지할까.
음.
그런 부분이 좀 흠결이 생기지 않을까.
아, 안철수 후보까지 가면 조금 결렬이 올 것이다, 거기는.
그럴 가능성도 있다라고 저는 보죠.
알겠습니다. 김 변호사님, 아까 첫 번째가 이제 그 변수가 티비 토론에서 안철수 후보가 만만치 않다.
네. 네. 네, 조금 아마 마, 두 가지 이제 두 가지 이제 그러니까 문재인 후보 측의 대세로 흔들릴 수 있는 거.
또 두 가지 더 있다 그랬죠. 예, 음, 대세를 흔들 수 있는 네거티브, 예,
하나는 네거티, 네거티브인 거죠. 예, 그러니까 문재인 후보는 아무래도 일 위 후보기 때문에 네거티브의 공세가 되는 건 그거는 뭐 숙명입니다. 이회창 후보도 두 번 떨어졌잖아요.
숙명이죠.
그걸로. 결국 마지막에 그 아들 병역 문제 제기한 김대업 씨는 나중에 거짓말하고 밝혀졌는데 어쨌든 재판정에서 갔죠.
예, 예, 감옥 갔나요?
갔죠.
갔어요?
무고로 아마. 예, 김대업 씨.
어, 저기 실형 살았죠.
예, 실형, 실형
예,
실형 살았어요?
살았죠.
예, 예.
내 감옥 갔을 땐 김대엽 전설은 없던데.
어쨌든 실형 살았죠. 예. <laughs> 그런데 아들 문제 같은 그런 부분들 그게 사실은 의혹이고 완전히 팩트로 안, 밝혀진 건 아닌데 문재인 후보가, 예, 문재인 후보가 그것을 명쾌하게 해명하지 않으면 시기가 너무 안 좋아요 지금.
<laughs> 예. 끊임없이.
그러니까 지금 이제 취업, 입학, 정유라 이런 것들이 좀 감정선을 자극하는 것이기 때문에 아들의 취업 특혜 문제가 불거지면 불거질수록 감정선을 자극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음. 그렇죠. 국민 감정을 건드린 감정법이 위험하다.
그렇죠. 예. 그게 조금만 흐트러져도 영향이 있는 거고 또 하나는 문재인 후보 측에서 지금 내부적인 실책들이 좀 있는데 아무래도 메시지 관리가 안 되는 건 아닌가.
음. 예. 예.
예를 들면 어제 같은 양념 발언 같은 것들.
아하.
그거 사실 준비되지 않은 메시지가 속마음이 덜컥 나온 거 아니겠습니까?
예. 양념 발언이 뭐죠? 우리 정치, 정치자분들 잘 몰라요.
아, 이제 물었죠. 기자가 후보 확정된 다음에. 아니 문자 폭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문재인 후보 지지하는 분들의 비문 의원에 대한 문자 폭탄. 그것은 경선에서 양념 같은...
예.
아니 성대모사가 안 되네요. 예.
성대모사 안 돼요. 근데 뭐 이상한,
경선에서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이상한, 타방송 얘기하는 줄 알았어.
예.
<laughs>
<laughs> 경선에서 양념 같은 겁니다.
그것 때문에 박영선 의원이 페이북, 페북에 뚜껑이 열렸죠.
난리가 났죠. 예.
어.
그러니까 오늘 뭐 사과는 했지만 언론은 사과하는 거 안 받습니다.
예.
양념이 헤드에 딱 박히는 거죠.
아하.
그런 부분들. 그런 약간 잔실수들이 모이면 그게 표심에 영향이 있거든요. 그게 하나 있고 마지막이 제일 중요한 건데 마지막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예. 세 가지라는데 세 가지 넘었는데 지금?
이게 이게 예, 마, 마지막은 나중에 하죠.
아, 또 있어요? 어, 마지막 하나 줘. 하나 더 받아줘.
다음에 하죠. 안철수 후보 얘기하다 나올 것 같은데.
아니요, 아니요. 마지막 하세요. 쫙 가세요. 쫙 가.
결국은 그거죠.
예.
김종인, 김무성, 박지원 이 세 고수들이 물밑에서 뭔가의 중도 보수와 연대의 판을 마지막에 그리지 않을까.
아.
그것이 후보 단일화는 아닐지라도 예를 들면 집권 후에 연정이라든지 협치에 대한 큰 그림 같은 것들로 해서 중도 보수의 표심을 좀 잡아주려는 마지막 한 수가 안철수 후보 측에 있지 않겠는가.
아. 아닐지라도.
뭐 그 변수 전 세 가지 보는 거죠.
아, 안철수 쪽에, 예.
저는 이제 안철수 그 후보하고 문재인 후보가 티비 뭐
안철수로 넘어갈까요, 그냥? 간 김에? 아, 넘어갔어요. 안철수 좋습니다.
뭐 가, 어차피 같이 엮어 들어가는
예. 예.
아, 지금 뭐 문재인 후보의 이제 변수 말씀을 하셨으니까 그래서
거니까 뭐. 예.
예.
저는 뭐 아들 의혹이라든가 이런 거보다는 이제 뭐 말한 그 문재인 후보 측에 지금까지 많은 사람들이 보여줬던 그 패권 정치라는 거에 대해서 문재인 후보 측에서는 뭐 그 전혀 저기 그런 걸 인정을 안 하고 있죠.
실책. 아, 패권 정치.
그게 뭐 거의 그 음해라는 식으로 대응을 하는데 이번에 양념 발언은 좀 그 패권에 대한 뭐 좀 그 제대로 좀 보여준 모습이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외려 티비 토론을 하면서 저는 홍준표 후보의 역할을 기대를 해요.
음.
그러니까 뭐냐면 이 홍준, 예, 홍준표 후보가 사실 토코레코 얘기해서 노무현 정권은 신화가 된 정권이에요.
홍반창. 아, 좋아. <laughs> 예.
이 노무현 정권에 대해서 보수당 쪽에서의 어, 제대로 된 비판이라든가 뭐 검증이 사실 없었어요.
음. 음.
지난 이천팔 년에는 얘기가 나올 수가 없었단 말이에요.
음. 좀 살짝 살짝 불안해지기 시작한다.
그런데 홍준표 후보가 홍준표 후보가 저는 그 역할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댓글이. <laughs> 아, 홍준표 후보의
그러면은 그 표가 그랬을 때 그 작용이 그럼 어떻게 나올 거냐. 저는 문재인 후보 측에 그 결집을 시킬 건지 아니면 아 그러네 하면서 안철수 후보한테 가면서 범보수라든가 중도 유권자들이 전략적 투표를 하는데 도움이 될지 저는 그 이정희 후보 이천팔 년 이정희 후보의 역할이 될지 아닐지 그거는 모르겠어요.
음, 안철수 쪽으로. 예, 예.
하지만 저는 홍준표 후보의 그런 역할을 한다고 했을 때 저는 외려 외려 문재인 후보 쪽에 결집이 더 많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변호사님 어떻게 보세요? 아, 봐줘야지 우리가 전문가인데. 예. 희망상 털고, 희망상 털고. 아,
아마 홍준표 지사가 그런 식으로 나오게 될 경우에는요.
예.
이거는 생존의 문제로 가는 겁니다. 사실 자유한국당에. 그러니까 무슨 말씀이냐면 자유한국 <laughs>
아, 오늘 독특한 컨셉을 많이 들고 나오네. <laughs> 예.
미리 준비한 건 아니고요.
예.
말씀하실 때마다 떠오르는 거예요. 그냥 직문
어, 그 즉흥적으로 지금 전문가인 척하고 여기 우리 청, 청취자들한테 얘기하는 거야? 즉흥적인 걸?
즉흥적이어야 전 즉흥적이어야 전문가일 수 있는 거잖아요.
준비된 패널. 예. 아, 알아, 아, 예, 그래요?
아시잖아요. 준비 하나도 안 하시잖아요. 봉도사님도 원래.
나 준비 많이 하는데. <laughs> 예.
그러니까 사실 자유한국당을 지지했던 분들, 과거에 새누리당을 지지했던 분들 중에서 조금 더 좀 강성 보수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번 선거에서 완전히 없어진다, 자유한국당의 색깔이 없어진다라는 것을 상상할 수조차 없을 거예요.
예. 아하.
이거는 합리적인 이성의 문제가 아니라 이게 생존권의 문제라고 받아들일 수 있고요.
그래서 이건 생존권의 문제다.
사람은 대선 정국에 들어가게 되면 약간들 다들 좀 비정상적으로 바뀌잖아요.
음.
들떠요. 굉장히 후보뿐만 들뜨는 게 아니라 사람들도 본인이 지지하는 정치권에 대한 어떤 입장 같은 것들이 냉정해질 수가 없어요.
예.
뭐냐면 탄핵 정국으로 촉발된 대선인데 조기 대선인데 이게 분명히 잘못된 부분이 있다는 걸 알아요. 박 전 대통령이 잘못한 걸 안다고 하더라도 박 전 대통령이 잘못으로 인해서 자신들이 지지했던 세력 자체가 완전히 와야 되는 걸 보고 싶지 않을 거예요.
예. 예.
그러면 극렬하게 지지를 보내겠죠. 그래서 홍 지사가 어떤 식으로 토론이 나오든 설령 토론이 안 나오더라도 홍 지사가 상당 부분을 저는 뭉쳐갈 거라고 봐요.
음.
그쪽에 콘크리트가 다시 생길 거예요.
아, 콘크리트 지지율이 결집이 될 것이다. 알겠습니다. 이거 올리, 이렇게 올리면 어떻게 읽어줘요?
예.
음.
특히 보수층의 표심이 어, 나 문재인 후보 되는 거 너무 싫은데 그러니까 안철수 후보를 찍자라고 마음은 먹지만 실질적으로 가서 쿡 찍는 이 결집도에 있어서 좀 차이가 난다고 보면 아직 아 그건 충성도는 문재인 후보 쪽이 높죠.
예. 차이가 나, 나면 어디에 충성도는 더 높다고 봐요? 문재인 후보 쪽이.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문재인 후보가 유리하다 구도상.
예. 예.
다만 변수는 제가 보고 있는 변수 몇 가지는 있어요.
예. 그 변수를 얘기해 달래요.
변수, 변수 얘기요?
예.
첫째는 티비 토론이죠.
음, 티비 토론.
왜냐하면 이번에는 티비 토론이 굉장히 사실은 좀 검, 세게 붙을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 이천십이 년 때 우리가 실패하지 않았습니까?
음.
그래서 이 난리가 났잖아요. 그럼 이제 유권자들의 검증에 대한 얘기들이 있을 거고. 그런데 사실은 예선 때 티비 토론을 보면 안철수 후보의 티비 토론 능력을 하는 정책에 대한 준비, 그다음에 문재인 후보의 준비 상황들을 봤을 때, 객관적으로 봤을 때 제가 봤을 때는 문재인 후보
예. 음. 객관적으로 비교했을 때. 예.
나쁘다, 어, 있는 거지.
음.
그게 신경 쓰인다기보다 기분 나쁘다 이런 거지.
기분 나쁘다. 오호. 예.
그게 뭐, 아, 대세에 지장을 준다. 저는 그렇게까지 생각하고 있진 않을 거다.
아, 문재인 후보의 대세로는 안 꺾일 거다.
저는 문재인 후보 대세가 아니라 대세론이 아니라 저기 정권 교체의 대세론이라는 거죠.
예. 지금 이 흐름. 정권 교체의 대세론.
그러면은 정권 교체에 대해서 그러니까 정권 교체를 꼭 해야 된다는 쪽은 문재인 후보 쪽으로 갈 것 같고 다만 이제 뭐 안정감이 좀 걱정이다.
예. 음.
그러면은 뭐 안철수 후보도 괜찮지 않느냐라는 사람들이 이제 안철수 후보 쪽, 그러니까 후보 적합도에서는 외려 안철수 후보가 여론조사에 보면은 문재인 후보보다 앞서요. 후보 적합도에서는.
아하. 예.
그런데 민주당과 국민의당이라는 정서 차이가 좀 있고, 그다음에 아, 안철수 후보가 갖고 있는 좀 보수 이미지.
예. 예. 문재인 후보. 예, 문재인 후보. 좀 비판적으로 털어야 되니까 이거 칭찬해봐요. 칭찬하면 채널 돌아가.
예.
예. 문재인 후보.
예.
대세론 계속할까요?
대세론이 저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아니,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게 객관적으로 하면 재미가 없어요.
예. 예. 예.
희망사항도 막 섞어, 섞어도 돼.
예. 예. 아, 그냥 댓글 올라오시면 어떻게 하실, 할, 어? 저희 방송 인생에 그러면 책임지실 거예요, 그러면?
까이는 거지 뭐. <laughs>
예?
아니, 그럼 객관적으로 해요.
예? 저는 예, 블랙리스트 올라갈 수 없으니까.
그래서 그 희망상, 희망사항을 살짝 놓.
예. 아니 뭐 문재인 후보가 유리한 건 맞아요. 현재 스코어 유리한 거 맞고 안철수 후보가 굉장히 올라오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그래서 지금 실질적인 양자 대결이 될 거로 보는데 실질적인 실질 그러니까 인위적인 연대는 없더라도 실질적인 거는 무난 그의 대결이 될 거로 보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판은 문재인 후보에게 유리하다라는 거죠.
실질적. 음. 아하. 예.
그 왜 그러냐면 기본적으로 지금 문재인 안희정 아니 죄송합니다.
예.
안철수 후보가 올라오는 이유 중에 하나가 예, 안철수 후보가 올라오는 안철수 후보가 올라오는 이유 중에 하나가 중도 보수층의 어떤 지지 아니겠습니까?
안희정 후보를 지지하셨군요. <laughs> 예. 음, 그렇죠.
근데 사실 이제까지는 문재인 후보의 지지자들이 크게 결집하는 모양새는 아니었어요. 왜? 어차피 우리가 먹어. 이거 아니었습니까?
음.
근데 사실은 문, 안철수 후보가 치고 올라오면 올라올수록 문재인 후보의 지지자들의 결집도도 굉장할 거거든요. 선거 막판 되면 결국은 구도 싸움의 지지도의 결집도입니다.
충성도.
예, 그렇다고 봤을 때 안희정 아 안철수 죄송합니다.
예.
아 자꾸 안씨들이 그냥 헷갈리네.
다 왜?
예. 그러니까 안희정 후보랑 안철수 후보 똑같았다는 거죠. 안희정 후보도 사실은 내부적으로 결집도의 문제가 있었었고 안철수 후보도 결국 이제 중도 보수층의 표심을 끌어들여야 되는데 안철수 후보 감당하기 쉽지 않을 겁니다.
아.
전 그렇게 봐요.
아, 알겠습니다.
그게 하나 있는 것도 두 개 더 있는데.
예. 아, 그건 또 이따가, 좀 이따가.
이따 할까요?
예, 쫙 가면 이 채널 돌아갑니다.
네. 네, 그렇죠.
자, 이수희 변호사님.
저는 그 문재인 후보의 마음은 말년 병장의 마음이 아닐까. 예, 뭐 아, 시간이 빨리 가라.
아, 빨리 가라, 시간.
그리고 어차피 나는 된다.
아하.
다만 이제 그 뭐 그렇다며요.
음.
떨어지는 낙엽도 조심해야 된다. 말년 병장은.
말년병장 때 군대 갔다 오셨어요?
그러니까 아, 그래도 얘기는 워낙 많이 들었죠. 주변이 거의가 남자니까. 그러니까 설화 같은 거 있죠. 누구 하나가 이제 그 삐끄덕하는. 예, 그런 설화를 조심한다든가 뭐 이런 부분이지 구도가 지금 특히나 중도 보수층에서 불, 그 분열이 일어나는 구도기 때문에 어, 문재인 후보 측에서는 그렇게까지 걱정하지는 않을 것 같다.
그렇죠. 음. 음.
다만 지금 이제 안철수 후보에 대해서 약간 띄워주는 분위기는 기분
예.